세 개?
하나 더. 형, 형 칼 배울 때 마스크 우리 다 안 쓰고 했거든.
응? 맞아.
지금은 마스크 쓰지, 그 옛날에 마스크도 안 썼잖아. <laughs>
야, 그러면 나 예전에 이거 다 먹으면서 했다는 거잖아.
어. 맛은 어땠어? <laughs> 어? 안 나오는데? 안 나온다고.
화면 손으로 터치.
어.
어? 야, 예전에? 자, 이거 믹서, 야, 예전에 잘 돌렸는데 모르겠다잉.
물 좀 더 해야 돼.
어.
살살, 살살. 맨 처음엔 살살.
응?
처음에는 살살. 물 좀 더 넣고.
얼마나 해요, 물?
한 두 바가지. 좀 더. 좀 더. 오케이.